내년도 계획이 이게 뭐야? 수출 전략 다시 세워.
네, 알겠습니다. 아, 2020년 세계 시장이 어떨지 내가 어떻게 알아? 당장 내일 먹을 점심도 모르겠는데. 해외 시장 진출 전략 수립에 필요한 정보 얻을 수 있는 곳 어디 없나?
네, 승현 씨, 오늘도 밖으로 나왔네요.
아, 오늘 또 밖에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밖에 나오니까. 지난번에 앉아서 방송하다 망했잖아. 오늘 여기 왜 온 거예요?
오늘은 계획에 대한 KOTRA 서비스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계획에 대한 서비스요?
계획을 세우려면 내년에 무슨 일이 있을 것인가 예측을 바탕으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오늘은 내년도 세계 시장은 어떨까에 대한 예측을 들으러 미래를 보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글로벌 무역 환경이 되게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잖아요.
네.
특히나 해외 영업하시는 분들이 내년 전략은 어떻게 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 자리, 오늘 이 설명을 통해서 그 고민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10개 지역 본부를 두고 있잖아요. 거기에 계시는 지역 본부장 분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시장 전망 그리고 진출 전략을 제시해 주신다고 합니다. 내년도 세계 시장 전망을 알 수 있는 설명회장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가보시죠.
네.
자, 갑시다.
그래서 당초에는 2년간에는 BT 형태로 추진했지만 이게 점차.
중국에 출장을 가시면 이렇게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 꼭다리는 뭔가요? 손잡이입니다. 이 얘기는 7%대도 있었고 계속 나옵니다. 근데 과연
이것들을 이제 스마트팜을 통해서 1년 내내도 정부가 굉장히 중점적으로 키우는
오늘 설명이 어땠어요?
너무 내용도 좋고 다 좋았는데 계획 같은 거 짤 때 도움을 주는 서비스라고 하지 않았어요? 내 계획을 짤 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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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KOTRA가 다 이런 demand를 예측을 했죠. 오늘 연사이신 10개의 지역 본부장님과 1대1로 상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1대1로요?
네.
저 아까 그 바나나 본부장님 만나고 싶은데 그분하고 진출 상담을 한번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본부장님 <laughs> 만나러 가실까요?
네.
본부장님, 오늘 저희가 강연도 듣고 설명도 들었지만 그 이후에 연사이신 본부장님과 기업분들이 1대1로 상담회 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어떤 질문을 좀 많이 해주셨는지.
설명회 때는 전체 동향, 흐름 이런 말씀을 드렸다면 우리 그 1대1 상담회에서는 세부적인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보건식품인데 위생허가증을 어떻게 받느냐. 상담회에서 연결은 잘 됐는데 앞으로 이후에 절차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이제 사실적인 얘기죠. 그래서 세계시장 설명회가 가진 최고의 장점이 현장에 있는 지역본부장들이 와서 그 분위기를 그대로 먼저 전달을 하고 바로 이어서 아주 실무적인 얘기를 세부적으로 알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특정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무역관의 관장 혹은 담당자를 바로 다음날 연락을 하도록 해가지고 바로 풀어드리죠. 아마 이런 설명회 상담 장소는 우리 세계시장 진출 설명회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상담회 이후에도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계속 제공을 해드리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회성 행사만은 아니다 라는 말씀이죠.
예, 일회성이 아니죠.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변화, 중국의 변화 시기에 조금이라도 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그렇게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원하신 정보를 좀 얻어 가실 수 있었.
예, 일단 그 중동 지역 본부장께서 저희 상품을 소개할 수 있는 엑스포라든지 벤처 투자 회사라든지 이런 쪽하고 연계할 수 있는 그런 판로, 또 다른 채널을 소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향에 대해서 컨설팅을 좀 해주기로 하셔서 이번 행사에 굉장히 잘 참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인터넷상에서 여러 정보 검색을 많이 해봤지만 그래도 여기에 각 지역 본부장님께서 나와서 연사로 참여를 하셔서 직접 현장에서의 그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 주시니까 아무래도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본 것보다는 많은 정보를 좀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들은 소감을 한마디로 얘기해 주신다면?
한마디요. 남들보다 한 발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설명하고 싶어요.
그리고 KOTRA의 지역 본부장님들이 그 지역에 있는 무역관들의 정보, 고급 정보를 쫙 모아서 갖고 오셔서 기업분들께 설명을 해주시고 또 그걸 바탕으로 1대1 상담도 해주시니까 진짜 효율적으로 그리고 진짜 고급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인터넷으로도 정보들을 많이 보실 수 있겠지만 최신 정보 그리고 고급 정보는 그런 내에 나와 있을까요?
내년의 시장을 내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2020년에도 KOTRA와 함께해요.
함께해요.
집에 가자.
KOTRA와 함께 가요. 우린 할 수 있어요.